정치적 관점에서 우리나라의 민주주의 수준은 어느 정도일까요? 이를 객관적으로 알아보기 위한 좋은 지표가 있는데요. 영국의 경제 전문지 이코노미스트 산하 리서치 기관인 인텔리전스 유닛에서 2006년 이후 매년 발표하는 민주주의 지수가 바로 그것입니다. 이 지수는 선거 과정과 다원주의, 정부 기능, 정치 참여, 정치 문화, 시민자유 등 5개 항목으로 각 항목별 최하 1점에서 최고 10점까지 점수를 매겨 평균 점수가 1점부터 3점까지는 독재국가, 4점에서 5점은 혼합형 정권국가, 6점에서 7점은 결함이 있는 민주주의 국가, 8점부터 10점까지는 완전한 민주주의 국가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지난 2월 발표된 2021년 민주주의 지수의 특징을 본다면 조사 대상국 평균 점수는 5.28점으로 이 지표가 실시된 후 최저점을 기록했습니다. 코로나 기간 동안 각국 정부와 국제적인 강력한 통제로 인한 개인 이동의 자유 제한 등이 주요 원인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북한은 1.08점을 받아 사상 처음으로 최하위를 면했습니다. 이번 민주주의 지수에 따르면 전 세계 인구의 6.4%만이 완전한 민주주의 국가에 살고 있다는데 과연 우리나라의 민주주의 수준은 어떤지 2021년 민주주의 인덱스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처음으로 민주주의 체제가 탄생한 유럽부터 갑니다. 대체적으로 다른 대륙보다 점수는 높지만 의외로 8점 이상을 받은 완벽한 민주주의 국가는 12개 국가 정도로 생각보다 적습니다. 북유럽 국가들의 순위가 매우 높은데요. 1위는 노르웨이부터 5위 덴마크까지 모두 9점이 넘습니다. 노르웨이는 9.75점을 받아 유럽을 넘어 전 세계 1등을 차지했습니다. 북유럽을 제외한 최고 성적은 아일랜드로 9점, 다음으로 스위스, 네덜란드, 룩셈부르크, 독일, 영국, 오스트리아까지 이 12개 국가만 완전한 민주주의 국가로 분류됐습니다. 프랑스 혁명이 일어났던 프랑스와 이탈리아, 벨기에, 스페인, 포르투갈, 그리스, 체코, 슬로바키아, 발트 3국이 7점대를 받았고 많은 동유럽과 발칸반도 국가들이 6점대를 받아 결함 있는 민주국가로 뽑혔으며 러시아는 대표적인 독재국가이며 우크라이나는 혼합형 정권국가에 선택됐습니다. 가장 최하위는 1994년부터 현재까지 장기 집권하고 있는 알렉산드르 루카센코가 대통령으로 있는 벨라루스입니다. 유럽 밑에 있는 아프리카로 가봅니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올바른 민주주의 형태가 잘 이루어지지 않은 지역인 만큼 이 지표의 조사 대상국 중 꼴찌에서 4등, 아프리카에서 최하위를 차지한 콩고 민주공화국이 있습니다. 이 대륙에선 완전한 민주국가는 단 한 곳도 없습니다. 그나마 가장 높은 순위는 결함 있는 민주주의 국가로 7.78점을 받아 이 지역 1위를 차지한 보츠와나와 2위는 7.05점을 받은 남아공 단 두 나라만이 7점대로 많은 발전이 필요해 보입니다.
다음은 중동, 중앙아시아 지역으로 거의 모든 나라가 이슬람 문화권에 있는 곳입니다. 앞서 봤던 아프리카와 큰 차이가 없는데요. 1위는 유대교 국가인 이스라엘이 0.2점 부족한 7.98점으로 결함 있는 민주국가로 선정됐습니다. 2위는 대다수가 그리스 정교회를 믿고 있는 지중해의 섬나라 키프러스가 7.43점으로 이 두 국가만이 7점대입니다. 최하위는 시리아로 전체 조사 대상국 중 꼴찌에서 5위를 차지한 나라입니다. 이번엔 신대륙으로 가보겠습니다. 아메리카의 많은 나라 중 8점 이상을 받은 완전한 민주주의 국가는 1위 캐나다를 포함해 우루과이, 코스타리카 단 세 나라밖에 없는데요. 세계 최강국인 미국은 7.85점으로 이코노미스트는 2016년 이후 결함 있는 민주국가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미국 정치의 극단적 대립과 여러 이유를 들어 국가 위상에 비해 다소 부족한 점수를 주고 있습니다. 이 지역 꼴찌는 놀랍지 않은데요. 우고 차베스와 니콜라스 마두로로 이어지는 극단적 좌파 대통령이 집권해 나라를 폭망시켜버린 베네수엘라가 2.11점을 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나라가 포함된 동아시아와 인도를 포함한 남아시아 그리고 오세아니아 지역입니다. 이 지역 1위이자 전세계 2위를 차지한 뉴질랜드가 9.37점으로 유일하게 9점을 받았습니다. 우리나라는 8.16점으로 완전한 민주주의 국가로 선정됐습니다. 우리와 함께 일본, 대만, 호주가 8점대를 받아 뉴질랜드 포함 총 5개국만이 이 지역에서 완전한 민주주의 국가로 뽑혔습니다. 너무나 잘 알다시피 북한과 중국은 완벽한 독재 국가이며 북한은 꼴찌에서 3등을 했는데 조금이나마 발전한 것이 아니라 탈레반에 점령된 아프가니스탄과 쿠데타가 일어난 미얀마가 있었기에 의도치 않은 순위 상승이 있었습니다.